영성지능 높은 사람은 절대 하지 않는 5가지 습관. 행복한 브레인. 영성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특별한 초능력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단지 자신과 에너지를 관리하고 내면과 외부 세계에 책임 있는 선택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절대 하지 않는 5가지 습관을 살펴보겠습니다. 1. 타인의 감정과 에너지를 무심코 흡수하는 것. 영성지능이 높은 사람은 감정적 경계를 명확히 합니다. 타인의 부정적 감정에 무심코 동조하거나 에너지를 빼앗기는 행동을 피합니다. 이는 만성 피로와 스트레스 누적을 막는 핵심 습관입니다. 2. 불필요한 비교와 경쟁. IQ나 성과, 외적 조건과 자신을 비교하며 경쟁하는 것은 에너지 소모와 내면 불안을 키웁니다. 영성지능 높은 사람은 비교 대신 자신의 성장과 가치에 집중합니다. 3. 직관을 무시하고 논리만 따르는 것. 모든 결정을 논리와 분석에만 의존하면 무의식적 패턴과 직관 신호를 놓치게 됩니다. 영성지능 높은 사람은 직관과 내면 감각을 신뢰하며 선택합니다. 4. 감정을 억누르거나 회피하는 습관. 부정적 감정을 외면하면 에너지 누수와 정서적 불균형이 생깁니다. 영성지능이 높은 사람은 감정을 관찰하고 정화하며 내면의 메시지를 읽는 시간을 갖습니다. 5. 변화와 성장에 저항하는 것. 현실과 내면이 요구하는 변화에 저항하면 에너지가 막히고 고착됩니다. 영성지능 높은 사람은 변화 속에서 학습과 성장을 선택하며 막힌 상황에서도 내면과 에너지의 흐름을 유지합니다. 이 5가지 습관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내면 안정과 에너지 흐름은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습관을 점검하고 버릴 수 있을까요? 작은 선택이 영적 성장과 내적 평화로 이어집니다. 영성지능 높은 사람은 절대 하지 않는 5가지 습관. 행복한 브레인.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